저기 <clears throat> 말이 둔해서 안 나올라 그랬는데 <laughs> 자꾸 나오시라 그래가지고 아직은 이렇게 손 붙잡고 나오는 <laughs> 아직 미숙한 <laughs> 저는 이제 말도 어눌하지만 뇌도 좀 이렇게 어눌한 것 같아요. <laughs> 뭐 생각 자체가 깊질 못하고 <laughs> 이렇게 성진이 형처럼 이렇게 깊은 생각을 하고 말도 저렇게 유창하고 빠다를 발라놓은 것 같은 저런 <laughs> 말을 하시는지 <laughs> 너무 부드럽고, 근데 이제 우리는 좀 말도 척박하고 <laughs> 하다가 뭔 말하는지 내가 중심을 잘 잃고 이런데 이제 <clears throat> 한수영 자꾸 요즘 나와서 숫자 놀이 하시는데 <laughs> 뇌세포가 몇 개쯤 있죠? 뇌세포가 <laughs> 한 1,000억 개 좀 넘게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나는 한 500여 개 빼니 500억 개 빼니 없는 것 같아요, 뇌세포가. 이제 그거를 이제 좀 공동체로 잘 활용해서 그 남은 뇌세포를 한 요즘 너무 잘 잊어먹어가지고 하나님을 기억하는 데 좀 썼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, 오늘 석정님 말씀하신 내용 중에 다윗의 가장 큰 업적은 그 참 큰 왕국을 세운 게 아니고 그 나다니엘 선지자 앞에 무릎을 꿇은 게, 아, 다윗의 가장 큰 업적이구나 이런 생각을 했어요. 우리가 약한 것이 이제 약한 것을 드러낸 것이 가장 인간적이다라고 얘기했는데, 실제로 우리가 이제 교회에서 보다 보면 전 이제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. 약한 사람들을 보면 이제 이상하게 사람이 이제 마음이 끌리고 이런 게 있잖아요, 그죠? 이렇게 막 잘난 사람보다 오히려 약한 사람을 보면 더 애착이 가고 마음이 끌리고, 그런 것이 아마 이제 하나님 마음이 아닌가. 그래서 지금 석정님이 계속 공동체를 지금 몇 주간 지금 시간을 할애해서 계속 말씀하시는 것이, 이것이 굉장히 이제 중요한 얘기라고 저도 생각을 합니다. 제가 혼자서 뭘 깨닫고 이런 거는 뭐 이 머리로는 불가능하고, 그 사람을 보면서, 그래서 이제 아, 오늘 좋은 말씀하셨는데 그냥 나를 쓰셔서 내가 그 안에서 변화된다는 것이 얼마나 참 와닿는 말인지. 우리는 말을 참 가려 듣고 싶어 하거든요. 내가 좋아하는 말, 저거는 나가 맞지 않아. 내가 옛날에 들은, 내가 은혜 받은 이것이 있어. 이런 게 사람들이 다 있는데, 나는 요즘은 이렇게 우리 교회 와서 들으면 이 말도 좋고 저 말도 좋고, 뭐 옛날 이열래 목사님 옛날에 했던, 최근에 한 말 말고 옛날에 했던 <laughs> 그 말도 좋고 좋은 말 많고 뭐 많잖아요, 말씀은. 뭐 다 좋아요, 나는. 그래서 이제 그런데 이제 사실은 그 사람의 여기서 좋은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의 삶을 보는 게 좋아요. 말씀이야 솔직히 뭐 누가 해도 뭐 더 좋은 말도 많고 뭐 많아요. 누가 해도 많은데 그 말을 누가 하느냐가 나는 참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말을 하는 사람의 말을 들으면 합당하면 그것이 나에게 너무 큰 은혜가 되는 거예요. 나는 이제 그게 요즘 참 너무 좋습니다. 근데 이제 뭐 자기와 맞지 않는 옷을 입고 자꾸 임금님 옷 벗었다고 옷 입었다고 얘기하는 말은 우리가 다 이제 알잖아요. 이제 뭐 한 몇십 년 다녔으니까. 그래서 우리가 이제 공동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떤 공동체일 것이냐, 이것이 이게 참 중요한 것 같습니다. 그럼 우리는 어떤 공동체일까? 어떤 공동체에 내 인생을 던질 것인가? 이제 그래서 공동체 뭐 많지만 지금 우리가 이제 어떤 공동체로 나아가고 내가 거기에 어떻게 포함이 되고 내 인생을 다 던져도 아깝지 않은 어떤 공동체일까, 이것이 정말 우리가 하나님한테 부름받은 이런 공동체인가, 이것이 이제 또 우리에게 남겨진 어떤 숙제일 수도 있고 뭐 우리가 잘못 알고 있을 수도 있고 하지만 어쨌든 우리는 이제 그래 알고 나아가는 거잖아요. 그래서 난 그것이 아주 중요하다. 우리의 개개인적인 이런 삶을 사는 것을 난 보면서 이 공동체의 중요성을 나오셨구나. <laughs> 나오신 줄 몰랐습니다. <laughs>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는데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